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나라에 따라서 뭐 아침일 수도 오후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같은 정말 중요한 회의에 초대받아서 발표를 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저는 혁신과 협업에 대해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저희가 인도에서 다양한 기술을 사용해서 거버넌스 문제를 해결했던 그런 인사이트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슬라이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혁신과 협업, 이를 통한 거버넌스, 변화입니다 그래서 현재 i o n This is the context. 가 h e c 이 n t e x t is the context. The c 이 n t e x t is the context. The context is 그래서 전 세계에서 뭐 정부, 기업, 과학자들이 모두 함께 협업해서 노력해서 백신을 만들어서 현재 위기를 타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보았을 때 우리가 이런 도전이 닥쳤을 때 우리가 보통 어떻게 이렇게 심각하고 또, 복잡한 위기를 일반적으로 어떻게 대처하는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대외 위기에 어떻게 대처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코로나이든 아니면 과거의 다른 위기였, 위기에서든, 뭐, 어떤 위기가 되었든지 혁신과 협업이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과의 협업이 필요하고요. 특히 코로나에서는 더욱더 협업이 중요합니다. 생태계 전반에서 어떻게 이해 관계자들과 협업을 하고 정보를 공유할지 전체 모든 사람들, 정부 그리고 업계 모든 이해 관계자들이 협업하고 정보를 공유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도전 과제라고 하는 것은 이 문제에 맞서고 함께 지식을 만들어 나가고 이러한 지식을 전 세계에 확산시켜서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적용이 되었던 솔루션이 인도에도 도입이 되고 인도의 솔루션이 아프리카에도 확산되는 지식 공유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인도에서 어떻게 했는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뭐 다른 국가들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인도에서는 대규모로 팀을 구성했습니다. 업계, 학계, 정부 관계자가 함께 모여서 신속하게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업계, 학계, 정부, 각각 전문가들의 스킬셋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함께 저희가 솔루션을 혁신적이고 견고하고 또 현재 우리 세계가 마주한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을 생각해 보고 코로나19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요, 처음에는 어, 다시 슬라이드가 넘어갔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면서 발견한 상황을 보면은요, 이 정보를 보면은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는 상당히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진자들 같은 경우에는 2주 정도 무증상을 보인다고 하고요. 그 2주의 무증상 기간에도 전염시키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확산시킬 수 있는 위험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감염자들이 자신들이 무증상이기 때문에 알지 못하고 타인들에게 모르고 감염을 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특징 때문에 전 세계에서 싱가포르든 인도든 상당히 이런 누가 감염자인지 누가 감염자일 확률이 높은지 파악하는 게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가능한 한 이들을 빨리 찾는 게 중요해진 것이죠. 그래서 접촉차 접촉자에 대한 추적이 필요해졌습니다. 일부는 수작업으로도 했지만, 오늘날의 기술 덕분에 저희가 이러한 것을 대규모로 또 진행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도에서는 접촉자 추적 앱을 구축했습니다. 아로자 세투라는 앱인데요. 세계 최도, 최대, 최대 규모의 접촉자 추적 앱입니다. 사실 아주 촉박한 시간 안에 저희가 이것을 구축을 했습니다. 4월에 인도 내 확진자가 증가하고, 그래서 저희가 그 즈음에 한 3월 정도부터 이 팀을 구성을 해서 한 3주 만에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학계, 업계 또 정부의 이해관계자들을 모시고 함께 이 블루투스 접촉 추적 앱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용자들의 위치도 추적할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만약에 누가 코로나 확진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이 지난 이 주간에 접촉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위치에 기반을 해서 파악할 수 있고요. 그 위치에 해당 시간에 갔던 사람들에게 얼러트를줄수 있습니다. 미리 경고를 줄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빨리 조치를 취해서 조심을 해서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또 감염시키는 일이 발생하지 않고 또 자택에 격리를 하고 바이러스 확산을 막도록 하고 있습니다. 13일 만에 저희가 어, 이것을 개발을 했는데요. 지금 어, 저희가 어, 한 13일 만에 5천만 명이 사용을 하고 있고 지난 7개월 사이에 인도 전역에서 한 1억 6천300만 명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이 컨택 추적 기능을 보면은요. 어, 저희가 블루투스 컨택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된 사람들을 테스트했을 때 이들의 코로나 확진율 같은 경우 한 25%에 가까웠습니다. 전반적인 일반적인 코로나 검사 확진율은 8%였는데 말이지요. 상당히 그래서. 저희가 이 기술을 사용을 하면 더 효율적으로 테스트를 할수 있다라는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테스트 장비나 의료인들도 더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 있고 테스트 효율성도 올라갈 것이라는 걸알수 있었습니다. 이 앱은 위치 정보도 캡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부상하는 핫스팟을 매핑할수 있고 바이러스 전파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코비드 시간도 산출을 하고 있는데요. 이동한 사람들이 있으면 네, 위치 정보가. 이동한 사람들에 대해서 캡처가 됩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캡처가 되고요. 코로나 확진이 되기 전에 다 캡처가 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새로운 핫스팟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도에서 이런 데이터를 사용했을 때 실제로 한 10일에서 12일 전에 미리 핫스팟 위치를 파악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올지 여부를 미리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해당 지역들을 미리 봉쇄할 수 있었고 이동을 제한시킬 수 있었고요. 또 이를 통해서 본 기능을 어, 사용하지 않은 지역들보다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기술의 역할이 컸긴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의 협력의 속성이었습니다. 학계, 업계, 정부가 모두 협력을 해서 하나의 큰 팀을 만들어서 신속하게 프로젝트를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뭐 새로 나타난 측면들을 보면은요, 특히 코로나19 관련된 의사소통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했던 것이 우리가 마스크를 쓰면 상당히 좋죠. 하지만 마스크를 쓰는 것 이외에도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안들은 바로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마스크를 쓰고 손 세정제를 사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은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것을 알림으로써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인도 같은 나라에서는 이러한 커뮤니케이션이 정확하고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더욱 더 중요해졌습니다. 코로나 첫 결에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이고요. 마이거브라고 하는 인도 정부의 사회적 시민 플랫폼을 통해서 보건부와 함께 코로나 관련이 된위사 소통을 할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2월에 이 캠페인을 시작했을 때에 정말 사람들이 몰랐던 새로운 용어들이 있었습니다. 격리, 봉쇄, 사회적 거리두기 이렇게 사람들이 전에는 몰랐던 용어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효율적으로 커뮤니케이션하면서 서 이러한 말들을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알렸습니다. 또 초기 몇달 동안 노력했던 부분들 같은 걸 보면은요, 어, 거짓 소문, 가짜 뉴스를 퇴치하는 것이었고요, 또 정부의 지침을 단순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허락되는 건 뭐고 금지되는 게 무엇인지를 간소화해서 알렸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공문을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을 텐데요. 마이거브는 인포그래픽스를 포함시켜서 이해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뭐 포드캐스트나 동영상, 뭐 지역 라디오 같은 다양한 플랫폼을 사용을 해서 코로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더 많이 알리고 또 어떠한 것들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알려왔습니다. 어떻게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지 의사들이나 전문가들의 견해는 어떠한지를 어, 저 전달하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다양한 SNS 채널도 활용을 했는데요. 또 AI 챗봇도 왓츠 앱에서 사용을 해서 사람들에게 실시간으로 질문을 하고 답을 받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바이러스 확산 억제를 해왔고요. 텔레그램에 있는 COVID-19 채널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한 300만 명이 팔로우하는 인도네에서 가장 큰 텔레그램이 되었습니다. 페이스북도 사용하고 있고요. 뭐 인스타그램, 체어봇, 유튜브 같은 것도 다 활용을 해서 저희가 효율적으로 코로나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혁신이라는 건 상당히 좋지요. 혁신은 상당히 뭐 훌륭한 것이지만 가장 큰 숙제는 어떻게 혁신을 지속시킬까 하는 겁니다. 코로나가 됐던 다른 이슈가 되었던지간에 혁신을 했으면 그것을 지속시켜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어떤 혁신하는 것이 뉴스에 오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런 걸 하고 있다라는 걸 알리려는 홍보 활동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혁신의 리더들이 떠난 다음에도 계속 지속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노력과 컨설팅, 브레인스토밍 그리고 가장 근간에서부터의 옵션들에 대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또 제가 예를 드리고 싶은 프로젝트는 제가 참여했던 건데요. 인도 정부와 협력해서 한 연간 400억 불 이상을 지원받은. 디포 온라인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이제 곡물 판매 관련이 된 어, 작업인데요, 농부들에게서 곡물을 구입해서 판매하는 그런 망입니다. 디포 온라인을 만들기 전에는 어, 농부들에게 곡물을 구입해서 보관하고 저장하고 판매하는 과정이 다 수작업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온라인화, 전자화된 것이죠. 이렇게 할때 저희가 발견한 것이 과거에 수작업으로 할 때에는 지역에 따라서 방법이 다 달랐다는 거죠. 여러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화 하면서 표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를 위해서는 다양한 어, 브레인 스토밍 세션이 이해 관계자들과 필요했고요. 4만 5천 명 이상의 관계자들이 함께 모여서 풀뿌리 그런 사람들부터 다 모여서 실제로 이러한 것을 사용할 사람들이 의견을 개진했습니다. 정보 교환에 있어서의 사일로를 타개하고요. 페이스북 그룹과 왓츠 그룹을 사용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제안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디포의 가장 밑단 사람부터 최고 경영진까지 모두 의견을 낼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의사소통을 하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종종 뭐 가장 하단에 있는 사람들이 실제 어, 업무를 하는 사람들에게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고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해 관계자들과 함께. 저희는 직접 이야기를 하고 더 빨리 진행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또그 외에도 인도에서 진행을 한 프로젝트는 공동 서비스 센터라고 합니다. 지금 한 40만 개 이상의 배송사들이 이 서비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를 사용을 해서 사람들이 라스트 마일 배송에서 디지털 서비스를 사용을 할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2010년에 이 서비스를 도입을 했을 때에는 어, 별로 인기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가 별로 사용이 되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이제에는 공공조달이나 민간 배송 등에서 다 활용이 되고 있고요. 혁신적인 지속적인 혁신이 되고 있습니다. 또 SPU도 구축을 했고요. 기업 같은 구조가 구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 실제 이해 관계자들이 참여함으로써 이 혁신이 실제로 지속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혁신과 네트워크를 배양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촉진하는가입니다. 그래서 혁신이 사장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고요. 오늘 몇 가지 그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베스트 프랙티스를 문서화하고 공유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것들을 잘 활용해야 한다는 거죠. 위료라든지 뭐 다른 나라에서 잘 하고 있는 것들, 뭐 라스트 미닛 어, 배송 이러한 다양한 기존에 있는 베스트 프랙티스를 문서화해야 합니다. 좋은 사례들을 뭐 우리나라 안에서든 아니면 해외에서든 그러한 좋은 사례가 있으면 파악하고 배우고 활용을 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서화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쓰려면, 많은 사람들이 쓰게 되면 그 혁신의 지속 가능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는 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혁신을 이야기할 때는 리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함께하는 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눈에 띄지 않는 그런 팀의 공로를 인정해야 하고요. 이름 없는 영웅들을 알려야 하고요. 리더는 그저 지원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공무원 네트워크입니다. 선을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들을 찾아서 서로 필요한 파트너를 찾아주고 또 서로 베스트 프랙티스를 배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서 배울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혁신을 계속해서 지속시키고 강화해 나갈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합니다. 파트너십도 중요합니다. 시민사회 비영리기관 다자기관의 파트너십이 중요하고요. 서로에게서 배우고 좋은 사례를 배우는 것 이런 포럼 같은 데서 서로 배우는 것들 사례를 많이 공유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국에서의 좋은 사례가 있으면 서로 공유하고 다른 나라에도 채택될 수 있도록 하고 각 국가의 상황에 맞게 맞춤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다. 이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혁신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 동문 그룹도 상당히 중요한 수단인데요, 정부 내 또는 민관 협력 내에서도 이러한 집단을 통해서 서로 많은 자문을 줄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연결이 되고 서로의 베스트 프랙시스를 이해하는 것 그리고 이를 통해서 개선 방안을 찾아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혁신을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세계은행, 유엔 등 다양한 조직 기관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혁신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러한 혁신이 발견되면 공유할 수 있는 것이죠. 서로에게서 어떻게 배울 것인지, 어떻게 네트워크를 구축할지, 서로 배우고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지를 찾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솔루션을 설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뭐각 나라마다 지역마다 다른 것 같아도 거의 비슷한 문제에 처해 있습니다. 결론은 빨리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속해야 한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과 국가를 위한 더 좋은 개선을 달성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모든 접근 방식의 가장 큰 간이 됩니다. 배우고, 시, 어, 실행하고, 또 이행해야 하고요 모든 것을 기록하고 공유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달성한 어떤 성과가 배가 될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채택할 수 있는 방안은 바로 기록과 공유입니다 지금까지 몇 가지 견해를 말씀을 드렸고요 추후 어, 토이 세션에서 더 많은 토론을 할수 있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발표에서 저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